속초시 인구가 8만 명 붕괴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청년층 유출과 저출생, 고령화가 겹치며 동해안 도시들의 인구 감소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지역마다 대응책을 내놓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시 도심 주택가입니다. 인파로 북적이는 관광지와 달리 거리에 적막감이 감돕니다. 속초시 인구는 2000년 9만 명을 넘긴 뒤 감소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기준 8만 141명, 인구 8만 명 붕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없어 별로. 예, 지금 현재는 맨 노인네들만 없는 것 같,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생활이 안 되잖아, 들어와봤자.
동해안 다른 시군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군 단위뿐만 아니라 시 단위에서도 인구 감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점 도시 강릉은 2023년 21만 명 선이 무너진 뒤 현재는 20만 7천여 명 수준까지 인구가 줄었습니다. 동해시 인구도 2022년 9만 명 아래로 떨어진 뒤 8만 6천여 명까지 감소했습니다. 특히 청년층 이탈이 심각합니다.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빠져나간 뒤 지역으로 되돌아오는 인구가 거의 없습니다. 출생률 저하와 고령화까지 더해지며 자연 감소폭도 커지고 있습니다. 동해안 시군은 주소갖기 운동과 전입 지원금 등을 해법으로 제시하고 있지만 실질적 성과는 크지 않습니다.
주소갖기 운동과 각동 통장님들을 주축으로 우리통 숨은 인구 찾기를 추진하고 있으며 수도권 퇴직자들의 지역 정착을 위한 지원책 등을 발굴 중입니다.
당장의 숫자 늘리기보다는 아이를 낳고 키우고 젊은 세대가 일할 수 있는 정주 여건이 더 절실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기업 유치와 생활 인프라 확충, 지역 맞춤형 중장기 전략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